자, 이거는 우리 수유 사장님이 아주 기초를 더 단체반에 지금 토요일날 단체반이 몇 명 있죠?
두 명이요?
두 명 있어요.
두 명이요.
<laughs> 11시 반서부터 몇 시까지 하죠?
12시 반이요?
까지 두 명을 두 분 선생님이 하고 계셔. 1대1이야. 특강보다 더 많이 해줘. <laughs> 특강은 40분 잡아야 되는데 1시간.
거의 말만 단체반이지 거의.
말만 다 잡아주지 두 명에 두 명. 빨리 등록하세요.
거의 개인도 이렇게 레슨이 없어요.
어쩔 때는 선생님이 더 많아. 왜냐면 막 출근하시니까 12시쯤에 와보면 학생은 둘인데 선생님은 다섯 분이야.
진짜예요?
<laughs> 아.
저는 단체반인지 몰랐어요. 진짜 개인 레슨인 줄 알았어.
단체 와서 배운 내용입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복싱하죠? 그러면 처음부터 막 이렇게 돌리면 안 돼. 이건 진짜 축복행위라고 제가 맨날 얘기하죠. 막 이렇게 놓고 막 갖다 놓고 어떤 분도 탱고까지 해. 어떤 분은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안 되고, 그죠?
진짜. 진짜야.
편안하게. 자, 1번 한 번, 1번 두 번, 1번 세 번, 1번 네 번. 그리고 이제 가운데 들어와서 오른손으로, 이게 기준선이니까 한 번, 두 번 하면 돼요. 한 세 번도 괜찮아요. 여장사 아니야 사실. 4번 넣는 것도 내 마음이야. 뭐 라면 끓여 먹을 때 뭐 계란 넣고 파 넣지 말라고 뭐 내 마음대로지 뭐. 먹고 싶으면 먹는 거지 뭐. 자, 어깨 걸이는 처음에는 이렇게 들어준다 그랬어요. 다시 한번. 이번에는 여기서 어깨 걸이 하는데 이번에 요 손으로 딱 잡아가지고 3번 발로 와서 이렇게. 그래서 이제 요 손 잡았잖아요. 그럼 4번 쉬라고 그랬죠?
네.
우리 담당 조교 선생님이셨습니다. 자, 1번 건너가는 거예요. 요 손으로. 아까는 요 손으로 맛을 봤잖아. 항야언님 동서남북 찌르는 거 좋아하잖아. 위아래. 요 손으로 찔러보는 거야. 한 번. 요 손으로 초급 배우시는 단체반입니다. 12개 발. 자, 그러면 또 4번 주는 거야. 그럼 이제 요 손이 또 울고 있잖아. 안 잡았기 때문에. 그래서 요 손으로 1번. 요 손으로 1번. 하여튼 여유있게 하시는 게 좋아요. 되지도 않은 양손 뽑기, 윗손 뽑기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예, 요것도 두 번. 항상 두 번에서 세 번. 근데 저는 이제 갈 길이 멀으니까 두 번만 할게요. 자, 이걸 요번에는 이제 3번. 요거 배우신 내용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들어주라고 그랬어요. 다시 한번 3번 들어와서 요번에는 3번 발을 내 뒤로 보내서 앞으로 보내요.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까지 했는데 하나 더 해야 돼서 이번에는 3번 발로 딱 팔짱 끼. 그래서 여기다가 팔 이렇게 껴주라고 그랬어. 그래서 여성의 신혼 때 향수를 주시고 여기서 백 스텝까지.
여기까지 맛보여드렸어요. 백 스텝. 여기까지 하셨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.
굉장히 좋아하셨어요.
어때요?
이게 단순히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요.
네.
천만에요. 그 사장님이 이거에 대한 그 매력을 한 지금 몇 시간째 느끼면서 막 이 손, 이 손 뭐 막 이렇게 아무튼 저기 헷갈리게 지금 그러면서도 오늘 조금 어떤 정확한 그 느낌을 가지고 가셨는데 한번 이 영상을 보시는 사장님들 이 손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. 그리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절대 이렇게 선생님이 워낙 쉽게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절대로 쉽은 그런 게 아니에요. 이게 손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손이 어려워서 이게.
이런 거보다 좋다고 그러더라고.
네.
<laughs> 제가 이런 것만 있는지 알아. 저도 알고 보면 이런 거 있거든.
네, 굉장히 이게 좋아해요.
<laughs> 그래서 자, 그러면 또 오늘 이렇게 방송 마치고 다음에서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